It's all on me.
아, 나 스킨 바꿔야 되는데. 여기 규루규루님 있다.
아니, 실제로 사람 패고 다니면 문제 있죠.
규루규루님 같. 와우. <laughs> 판타스틱. 조합이 아주 미쳤네, 미쳤어. 팀 갈까요?
오, 안녕하세요.
마이크는 아무도 안 해요? 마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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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위도우로 몇 명 따고 바꿔주시지 않을까?
맞아. 위도우님은 착하니까 안 하러 간다.
그럴 거야.
와. 야, 야, 어, 혜진이 고개 좀.
제가 왔어요.
Thank you?
이 층 먹으러 가요. 겐지랑 아나 있거든요, 이 층에.
민선이 거기 못 살려? 아, 나 힐, 힐이 없으니까 힘들다.
아나 어디 갔냐? 아나 컷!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고개 내밀면 살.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도착했습니다.
민선이 거기 케어가 안 돼요. 어펄 빠져. 팔 초만 더 버텨. 아, 아니구나.
아!
아하, 궁이구나.
아, 많이 죽였는데.
궁이구나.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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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공격력 증폭.
가자, 윈스턴아 가자. 힐 한 명이라서 힘들지. 위도님 살릴 테니까 빠르게 들어가자. 오케이, 치유. 가자. 메르시 살렸다. 빨리 가자. 위도 왜 일 인, 일 인분씩 한다. 맥크리 왼쪽.
오케이 오케이 거점 거점 밟아요.
나 케어 좀 해줘야 돼. 아, 통수를 저렇게 때리네. 근데 너무 이게 아니야, 다 할 수 있어. 살릴게, 가자.
여러분을
리퍼님 가자. 일어나. 아직 죽을 때 아니야. 아직 잘 때 아니야. 누가 잘하고 했어. 맥크리, 맥크리.
거점 밟아 거점 밟아.
맞아, 거점 밟아, 거점 밟아. 힐 주고 있으니까 거점 밟아. 부활 썼어, 우리 맥, 아, 겐지님. 나이스. 거기 힐 안 돼.
아하.
아, 제발.
아니 위도우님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
우리 힐?
지금 위도우를 딸 수 있는 애들이 별로 없는데.
아. 어, 괜찮은데 이게 힐 내가 진짜 너무 너무 아프다, 진짜.
그래?
어,
그래, 원일 너무 힘들어.
어, 내가 살면은 살면서 조금 힘든 순간인 것 같아. 치유 필요하면은 일로. 메르시 병원.
모두 함께 싸웁시다.
아, 나 제발 진짜 죽을 것 같아요.
아무도 없냐?
아니, 아니, 있어요, 있어요. 아, 제발. 호님, 거기 좀 살려줘. 윈스님 감사합니다.
아! 저 뒤에서 자요?
제발, 가자. 거기 들어가면 힐 안 돼요?
제가 곁에 있어요.
살렸어. 먹을 수 있지? 아, 제발. 먹자. 얘들아, 힐 한 번만 진짜 해주면 안 될까?
힘들었다.
아니 저기 윈스턴 뭐야 로드호그인데 리퍼 쓰면 안 될까요?
야, 그거 두 번씩이나 말해?
어, 나 채팅 빠르다. <laughs>
<laughs> 복사한 거지? <laughs> 미리 적어놨다 말하려고.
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여러분.
해보기는 할 텐데 진짜 내가 계속 잘릴 수도 있어. 자꾸 트레이서 보니까, 아니, 어, 트레이서 자꾸 보니까 뒤로 돌아가지고 트레이서가 자꾸.
메르시 케어 해줘야 되는데.
이거 상장 줘야 된다. 봉사활동 상장. 거기 힐 안 돼요? 부활도 안 돼요?
메르시 컷, 메르시 컷. 아이고.
살려드릴게요. 궁 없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아이고, 겐지님. 아, 일로 온 건 잘했는데 너무 빨리 와. 갈아버려, 갈아버려. 갈아버려, 공격력.
화물 화물 화물.
화물 밀게요.
화물 밀어주세요. 맥크리 컷.
나이스! 맥크리 겁나 잘했어.
메르시 컷.
아, 미쳤.
잘했어요.
뒤에 위에 있어? 펄스 빠졌고. 겐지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하네. 화물 좀 의지죠? 세 명 정도만 붙어주고 있어.
화물에 붙어주세요. 제가 앞에서 계속 뒤쫄 테니까 무는 거 제가 할게요.
알겠대요. 아, 야, 너무 아프다. 진짜 저거.
안돼, 살려줘. <laughs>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매트릭스 다 먹히네.
아, 너무 개복치다, 진짜.
아, 이거 안돼.
한명 아이가 없어.
여러분,
하... 나 바꾼다.
어, 리퍼 괜찮은데.
답답하잖아.
트레이서. 펄스 빠졌고.
디바 부좋아.
뒤에 트레이서. 뒤에 디바. 아, 나 진짜 미치겠다. 우리 윈스턴 자요? 아, 머리 좀. 죽지 말고 바로 들어가요. 뭐 아파? 제나님, 내가 힐.
윈선 윈선 좋아. 디바 부좋아.
화물 붙어요, 계속. 뒤에 트레이서. 트레이서. 아, 부활, 아, 잠깐만, 궁극기 빠졌어. 아, 짜증나.
트레 딸피. 부활돼요?
아, 네. 제가 진짜 도저히 하마, 하마 겐지는 못 살려. 제냐님 힐,
디바 부좋아. 디바 부좋아.
힐 줄 수 있나?
화물 화물 화물.
어머, 어, 나이스, 나이스. 아, 멋있어. 아, 제발. 바스티온? 우리 힐러 없다.
아.
아유, 까비. 많이 밀었다, 많이 밀었다. 괜찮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음.
음.
아니면은, 브리핑이, 브, 어, 브리핑이라, <laughs> 브리핑이, 브리핑이라도 조금씩 해주면은 좋을 텐데. 마이크도 아무도 없고. 있으면 써주면 좋은데.
아, 그럼 그냥 원탱 삼딜이에요. 원탱 삼딜. 제이통 정보통님, 제이정보통님.
<laughs>
<laughs> 제이 정보통님. 아, 나 약간 정보통 이런 건 줄 알았잖아. <laughs> 아니, 숨, 숨 좀 쉬세요.
연계국어 진짜.
윈스턴, 윈스턴 디바 돼요?
아, 연계국어 미치겠다. 나갔는데? 아, 진짜 더러워.
아, 저, 저, 저 극혐, 저, 저 새끼, 아! 나간다! 아!
쌍욕해, 쌍욕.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근데 진짜 너무 못한다. 아, 좀 미안한데 진짜 심했어.
너무 심해. 차라리 위도우는 낫지.
사람들이, 사람들이,
어, 지금 엄청 욕하고 있음.
아니, 사람들이 하는 말이 <laughs> 용검 화물 붙으려고 쓴 거야. 아, 진짜 겁나 웃겨.
저격수?
위에 이 층에 뭐 있어요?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치워줘. 이도님 거기 괜찮아? 힐 줄게. 아, 야, 이거 살려야겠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거 리퍼님 살릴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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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야, 괜찮아.
일단, 일단 있어, 일단 있어.
위도우가 몇 인분.
자리야, 자리야 게이지 팔십육.
위도우님, 머리 내밀어줘, 그냥. 나이스. 검은 콩은 정말 살리기 싫. 부벼요, 부벼요. 내가 궁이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호행? 할 수 있죠? 아, 리퍼 살릴걸. 아, 삑, 삑사리네.
<laughs> 위도우는 잘 하는데.
한 번 더 부빌 수가 없네.
저기도 위도우 나왔네.
<laughs> 말로 하면 안 된대. 야, 욕하지 마.
와. 위도우 궁 켰어요. 조심해요.
아, 웃겨.
<laughs> <laughs>
<laughs>
말하는 거 보소.
괜찮니? 야, 뒤에, 뒤에 겐지 있어요. 겐지. 괜찮아요. 우리 리퍼님이 지도 잘해서. 뭐야, 나, 야, 오, 말.
어, 제발 좀 빨리 나가지 그랬어.
진짜 말로 하면 안 되겠다.
여기, 여기 오지 마, 오지 마.
아, 빨리가 좀
어, 뒤졌다. 어, 뭐야, 일 인 방치야, 미친놈 아니야. <laughs> 아니.
살릴 수 있을까? 저 겐지 쫓아오거든요? 빨리 조져버려요. 아니네? <laughs> 우리 화물 밀죠? <laughs> 화물 붙을까?
Oh yeah.
슈! 다 뗀 것 같아요, 우리. 어, 아니?
아,
아니? 오늘은 그냥 삼천팔백, 삼천구백이 딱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요.
이런 날은 원래 더 하면 안 돼요. 네. 아, 그래도 많이 올렸다.
아, 이거 굶겼구나. 아,
까꿍! <laughs>
그러네. 아,
맞아. 야, 너네도 고생한다, 야.
아니, 뭐 게임을 할 생각이 없으면 왜 게임을 돌리는 거야?
그러게 말이에요.
어, 금화 달았으면 다냐?
아, 그만 단 사람인가?
방금 금화 단지 얼마 안 됐던데?
아, 저 정도면 나도 그만해야겠다. 리퍼님 쫄지 말고 붙어요.
아무도 없냐?
뒤에 겐지 같은 거 있어요.
아하. <laughs> 살리러 친이 여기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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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요.
아,
그, 그거 장비 비싼 거니까 부수지 마요.
바닥 쳤어, 바닥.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내가 언젠간 쓸 날이 올 테니까 그 거의 모셔놓고 있어요. 당구 치는 거 같냐? <laughs>
왜냐면 샷건은 키보드를 쳐야 나오는 거거든.
맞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막판 오져버린다. 와.
그니까요. 와, 멘탈 신고해야 되는데, 저런 사람.
아이, 삼천구백 딱 달았는데, 아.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삼천구백 달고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 삼천 몇 점이에요?
삼천팔백오십육.
오, 삼천이요.
뭐, 오십 점 올리긴 했는데, 아, 짜증나네.
삼천팔백이십. 아, 그래도 최고점 쫄아서 너무 기분.
리퍼 승률도 떨구고, 아.
<laughs>
화가 나네, 화가 나.
그래도 고생하셨어요.
네, 오늘, 오늘, 예, 오늘 수고하신 김혜원님에게 박수.
이제 퇴근하셔야죠. 님들 트위치 김혜연 검색하고 놀러와서 팔로우 한 번씩.
Let the battle begin.